그러다 바람이 뭐 이렇게 부냐. 우버 들어간다. 우버 들어가. 우버 들어간다. 우버 들어가. 좋았어. 우리 팀도 우버 들어갔어. 솔저 새끼 일로와. 아이고. 아씨, 아, 룩이 왜 이래? 딱 기다려봐. 완벽, 룩은 완벽해. 오, 오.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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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흐아! Let's go. 좀 이따 우주방 하나 들어가야겠다. 불 붙여줄게. 자, 불 붙임. 누구 있는데? Nice shot. Sentry, sentry, 이 새끼 메딕, 메딕, 메딕. 나에게 크리오버를 죽어 그냥. 너 죽어 그냥. 메딕아 우버 준비 안 됐냐? 나 그 크리메딕 있으니 자꾸 잡아줄게. 잠깐만. 잠깐 뒤로 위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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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자, 위로 튀자, 튀자. 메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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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메딕, 나 메딕, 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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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딕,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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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메딕! 야, 지금 주면 어떡해! 누구 잡으라고. 아, 스카우트 새끼. 까비, 까비, 메딕, 메딕. 아, 잠깐만. 3대1 개오바야. 3대1 르느. 3대1 르느. 3대1 르느. 3대1 르느. 이 파이로가 뭐라 해야 되지? 오스트가 이렇게 좀 자연스럽지가 않아, 저 파이로가. 오스트가 좀 자연스러운 그런 파이로가 있는 거. <laughs> 지금 내가 무슨 말 하는 거지? 뭔가 부자연스러운 것 같은 저 오스트가. 갑시다.
잠깐만, 뭐야 이거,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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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깜짝이야. 아씨, 불 꺼줄게. 불 붙었냐? 안 붙었네. 오케이, 메딕. 아, 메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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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로 가자. 메딕. 아, 빙신 나 따라오지 그냥. 데몬 점점 안 터트리냐? 스파이. 어우, 야, 여기 데모맨도 있다. 여기 데모맨도 있다. 잡았고, 저 엔지 뭐하냐? 엔지 뭐하냐? 어디 뭐야 이거, 뭐야 뭐야 이거 안 치워? 이거 안 치워? 당장 안 치워? 아, 이 새끼 존나 무섭네. 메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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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마워. 아야, 야야야, 이런, 여러분 제가 이래서 응급 씁니다. 여러분 역시 응급이 치료가 빨라. 치료가 빨라. 응급 좋아, 응급 좋아. 치료 속도 300%야. 300% 맞나? 혹시 3배 정도 나오고 있는데. 중장관님이 온다. 중장관님이 온다. 스카우트 잡았고. 저 스카우트 하나 더 있는데. 아우, 탈출해. 아, 저걸로 죽은 적은 그러니까 저 잠깐만, 저 칼집 룩이 뭐지? 저 칼집 룩 잠깐만 기다려봐. 저 칼집 룩이 잠깐만. 툰만이 터운 바시고 위도? 저 칼, 아, 저 그냥, 아, 저 아일랜드 때문에 칼집은 그냥 있는 거구나. 메딕 나만 따라와. 메딕 나만 따라와. 여기 지금 엔지니어가 뭐 하나 짓고 있거든. 저 소리 들어보니까. 씨, 새끼 이거 스카우트. 스카우트 일단은. 아우, 야, 잠깐만, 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자. 상대팀이 그러니까 팀을 잘 잡았어. 팀을 잘 잡았어. 상대팀이 팀을 잘 잡았어. 각자 잘하는 걸 잘 고른 것 같다. <laughs> 아, 또 무슨 소리 하는 거야 지금. 야, 역시 만렙들이 역시 1, 2, 3위를 다투고 있네요. 아, 네, 역시 만렙. 물레벨은 아니겠지. 뒤로 가자, 뒤로. 난 뒤로. 하이롤 기습이죠, 기습. 기습. 이 새끼 봐라. 메딕. 기습 실패하면 좆되는데? 그 유령의 얼굴. 운좀 우리가 이겼다. 우주방어까지 안 가고. 우주방어 별로 비추한다. 인지가 센트리를 조금만 앞에다 두면 좋을 것 같은데. 스파이 새끼도 일단은 제일, 내가 스파이는 체크해줄게. 내가. 불 붙은 새끼 있으면 일로와, 내가 꺼줄게. 아, 우버 100% 메딕 죽었네. 아, 메딕. 잠깐만, 아니 전화 왜 뭐야? 아니 왜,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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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뭐야, 뭘 봐, 뭘 봐, 메딕. 여기 누구 들어갔네. 오, 뭐야 여기. 아, 이거 텔레포트 안 되지. 잠깐만 기다려봐. 나 전화 좀 잠깐만 잠깐만.
아씨, 카톡이었네. Medic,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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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edic. 오케이, nice double kill. 어씨, 하나 어시네. 메딕 고마워. Medic, medic, 이거 메딕 막아야 돼. 막아야 돼, 막아야 돼. 메딕, 어우야, 씨. 어디가, 잠깐만, 나 진짜, 왜, 아, 진짜, 진짜. 아, 네! 얘는 어디 가냐? 야, 넌 너무 앞으로 갔다, 야. 아, 뒤 데모맨도 있냐? 데모맨 적팀이었어? 야, 데모맨 잡아야지. 솔저한테 죽는다, 이제. 엄마 배고파요? 아이고야. 얘들아, 우리 거점 먹기 1분 직전이거든? 이거 막아야 된다. 이거 막 안 먹으면 탈출한다. 가자, 가자. <clears throat> 아, 목 아파. <clears throat> 오케이, 센트리. 스파이 지켜줄게. 스파이 확실히 내 우버 먹고 들어온다. 우버 먹고 들어온다. 오케이, 우버 풀렸고. 메딕 고마워요. 딱봐 스파이인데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저 화살에 불 붙여주고. 잠깐만, 잠깐만요, 잠깐만, 잠깐만. 뭔데 이거, 뭔데 이거, 뭔데. 잡자, 잡자, 다 잡자, 다 잡자, 다 잡자, 다 잡자, 다 잡자. 잠깐만, 힐. 아씨. 왜 뭔데, 뭐. 아, 오케이, 오케이. 뭐야, 1분 남았네. 우리가 이겼다, 이건. 역시 그냥 닥치고 물량이 짱이야, 물량. 잠깐만, 잠깐만, 여기 스파이, 스파이. 여기 스파이 끔찍하게. 아, 바람이 무섭게 부네. 어, 깜짝이야, 뭐야, 뭐야. 메딕, 메딕. 우리 기습하자, 기습하. 야, 뒤로 튀어, 야, 뒤로 빼, 뒤로 빼. 야야야야야. 힐 좀, 잠깐만, 저 헤비 있다, 저. 뭐야, 너 스파이냐? 아니지, 나 힐 좀, 힐 좀, 힐 좀. 야, 위로 올라가, 위로 올라가. 아, 스나이퍼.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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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잠깐만, 그렇다면 지금 메딕이 치료하고 있는 대상이 있다는 거지. 여기 있네. 안 돼! 안 돼! 그러니까는 이게 이미 죽은 걸 눈치채는 순간 늦었어요. 이미 죽음을 눈치채면 늦었어요. 그래도 이겼다. 좋다. 예, 중간에 일어났는데 파이로 2등이다. 역시 사기캐 파이로. 아, 공방 잼나네. 업워드는 우주방어가 레알 짱인데. 근데 우주방어까지 가면 완전 그냥 극과 극을 달리는 거라. 도발이 왜 없냐? 좋다. 오스트.